덕이네 네잎클로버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케이.
순천대에서 순천만 갑니다. 한 가봅니다. 오늘 순천대학교에 수시 시험 치는데 왔다가 순천만 가요. 지금은. 오, 학생들이 많다. 오, 가을이 깊어갑니다. 수학여행 왔나 쟤들?
수학여행.
수학여행. <laughs> 꽃이다. 오, 예쁘다. 꽃 이름은 몰라도이.
써놨네. 베고니아.
베고니아. 꽃이. 아, 관람차. 아. 역시 가을 하면 국화. 국화가 단연 돋보여요. 와줘서 고마워. 식물원 순천. 순천을 담다. 오, 특이하다. 요거. 요. 이 아들은 금호선인장. 완전히 식구 많은 집에 가족들처럼 모여 있어요. 어? 바나나 어디?
안에
아, 저쪽에 바나나, 바나나. 오, 바나나가 달려 있어요. 오, 오, 시원하다. 굴이가 굴. 이전에는 여기 없었던 것 같은데 새로 만든 것 같네. 미디어 체험관. 오, 고마워요. 오, 오, 바나나. 오, 이 바나나 꽃이가. 오, 처음 봤디고. 오, 해놨네. 순천만 국가정원 식물원이에요. 오, 물이 나온다.
그거 아이가.
가을은 역시 푸짐해요, 푸짐. 가을 이름은 푸짐이로 해야 되겠다, 푸짐이. 코스모스 너는 빠지면 안 되지.
여기는 순천만 국가정원이에요. 오늘 순천 올 일이 있어서 왔다가 여기를 잠시 들렀어요. 와, 국화입니다. 국화. 사군자 매랑국죽 국화예요. 국화. 오후에 비가 예보되어 있어가지고 우산을 가져왔어요. 가을이라 꽃들이 봄에는 봄꽃대로, 가을은 또 가을꽃대로 예뻐요.
돌아가요.
돌아가야 돼.
응. 쏘갔어.
길을 잘못 들었어요. 폭삭 속았수다. 애기다, 애기. 어머, 애기다. 아, 냇물이 흘러갑니다. 또랑물이 흘러가요. 물은 흘러야 <laughs> 하고 물 마시세요. 물, 물, 물. 방광의 세균을 씻어내야 돼. 물을 마셔주세요.
올라가보자. 운동.
운동. 봉화 언덕이네. 관람차가 10시 20분에 있어가지고 지금 시간이 10시 1분인데 이 언덕을 올라가야 될지 말아야 될지 고민이 됐는데 올라가 보자고 하네요.
땀 치셨는데.
<laughs> 땀 친다. 제법 그럴 게 있는데 애들 많이 온다. 저기. 국화꽃 향기가 코를 찔러요. 생태 인류 순천.
관람차 쓰고 지났네. 관람차.
3,000원. 이요 장애인은 2,000원과 4명씩.
가장 먼저 만날 수 있는 장미 정원입니다. 몽환적이고 로맨틱한
너무 멋있다. 코스모스가 너무 멋있다.
현충정원입니다. 현충정원 주변 무궁화 꽃은 외벽의 문구는 아리랑 가사를 강익중 작가가 직접 써서 만들었습니다.
그거 뭐 열차 저거 저선 그런 거 같지 않아요? 맞지?
선형으로 디자인하고 이름을 따왔습니다. 관객석 역시 다른 야외 공연장과 다르게 계단 속에 계단이 자리 잡은 독특한 형태로 오른쪽에 보여지는 다리는 스페이스 브릿지입니다. 5m로 정원의 아름다움에 반한 우주인이 정원과 처음 만나는 곳입니다. 외부는 우주인도 구경 오는 첫 관문으로 아날로그와 디지털의 결합으로 이루어졌고 내부는 플랜트 아트와 3D 홀로그램, 가면 입체 영상, 오감체험 조형물로 이루어졌습니다. 조는 순천만 습지, 트라이비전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동천의 끝에는 람사르 협약에 등록 스카이큐브입니다. 정원역에서 순천만까지 운행됩니다.
큐브? 아, 빨리 간다는 아까 그거.
보이는 서울정원, 부산정원, 는 다양한 튤립들이 식재되어 있는 곳으로 세계 정원 중 가장 인기 있는 포토존입니다. 네덜란드 정원은 메타세콰이어 길을 걸으며 소망을 빌어보세요. 지친 나를 위해 꿈같은 하룻밤을 선물 받았던 곳. 국가정원의 판타지, 실감형 콘텐츠, 4D 입체 영상. 여러분들께서는 어떠셨을까요?
멕시코 정원이에요. 이게 억새가 갈대가. 관람차가 또 와요.
스페이스 브릿지로 들어가요. 어? 넓어 보이고 유리가 있으니까. 아우. 야, 잘 해놨네. 큐브 정원 여기 있어요. 순천만 습지로 가는 큐브를 오늘은 못하겠어요. 지금 1시, 12시 50분까지 다시 또 순천대로 가야 돼서 시간이 안 맞습니다. 지금 시간은 11시거든요. 11시 반 차를 타면 시간이 많이 걸릴 것 같아요. 다음에 와서 타야 되겠어요. 접속했어요. <laughs> 외계인과 접속했어요. <laughs> 오, 오.
어디로 가보거니, 이리 가보거니.
<laughs> 그리 가보니.
귤이 달렸다.
어? 귤?
감이.
감? 어? 새들이 많다, 새들이. 감.
저것들이 홍시 다 먹네.
잘 먹는다, 공주.
응.
오, 저것도 막. 오.
코스모스가 생명력이 워낙에 강한 게는
아, 이리 가는 기가 잔디.
밖으로 되어 있는데 미리 만들어 놨다.
그래.
야, 사진 찍기 잘 해놨는데. 길어진 한숨이. 이것은 무엇일까요? 오, 브라노. 오, 대나무다.
그래.
호흡. 딱 맞는 말인데. 어?
장사다, 장사.
아, 가게가. 극장 여는 지금은 오늘은 문을 닫았어요. 여는 스토어이고. 저 배가 저 온다. 오, 온다, 온다. 어. 저 언덕이 순천산을 뜻한대요. 순천에 있는 산. 온다, 온다, 온다. 어디까지 오는기요? 장미는 철이 아닌 관계로 그래도 뭐 아직 계절의 여왕은 아니다.
탈락.
자기 계절이 아니다.
그게 아니라.
지금은 국화다, 국화. 단연코 국화지. 10월 저 있네. 오, 소담스러워요. 비 오는 대로 멋있을 것 같아. 이름이 뭐야, 이름이?
민키요.
몇 살 됐어요?
8살.
8살.
네.
오, 안녕.
안녕하세요.
<laughs> 너무 예쁘네, 너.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참여해주셔서 감사합니다.